안녕하세요. 애동제자 밤하늘입니다. 오늘 타로 상담 이제 보려는 거는요. 나는 곧 이 사람과 썸 타게 될 거예요. 이겁니다. 즉, 썸, 더 나아가서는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이런 주제죠. 그 사람의 대략적인 외모나 성격이나 그리고 뭐 어떻게 언제 만나게 되는지 아주 이제 어 좀 핵심만 콕콕 집어서 빠르, 빠르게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간질간질한 어떤 말랑말랑한 설레는 연애를 해보고 싶은 분들, 오늘 썸타로 밤하늘 타로와 함께 타로 시작해 볼까요? 오프닝에서 제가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섞어서 셔플을 이렇게 카드, 카드를 뽑고 카드 덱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카드를 여러분이 원하는 카드 한 장을 선택을 해주셨다면 바로 이제 뒤이어서 리딩으로 넘어갈 거고요. 카드별로 빠른 리딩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상단에 보시면 일 번 카드, 이 번 카드 이렇게 어 제가 그 번호를 매겨놨어요. 그걸 누르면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예, 오늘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오늘 이 썸타로 필요하신 모든 분들 다 참여 가능하니까요. 나의 연애운, 이 썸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알아가 보아요. 오늘 시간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넘버 원 카드, 카드를 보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음, 현재 좀 외롭고 고독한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의 모습이에요. 음, 조금 머릿속이 많이 복잡한 것도 있고요. 어이구. 하지만 연애는 나를 가만히 놔두질 않네요. 무슨 의미냐? 나는 우선 천천히 연애를 막 이렇게 급하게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나 빨리 무조건 연애해야 돼, 이것까지는 아닌 신중하고 누굴 만나더라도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겠다, 이러한 마음이라 어, 좀 불안하거나 어, 이렇게 연애에서 오는 복잡한 감정들이 과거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들어오는 어떤 연애운이 가깝게 카드가 일단 보이고 있어요. 가까운 시기라는 건 뭐 정말 빠르면 한 달 전후로도 보기도 합니다. 아니면 그래도 두세 달 안쪽으로가 근미래라고 보거든요. 이 안에 보이는 시기적으로 아주 가깝게 보이는 연애운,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매력적으로 어필이 되고 있고 많이 이렇게 꽃단장이라고 하죠. 준비가 돼 있는 모습, 이게 내 모습인데 주로 연애운 시기가 가까이 와 있거나 나에게 호감을 보이는 이성이 생기거나, 오늘의 주제는 썸타로인데요. 이 썸타로에 빗대어서 봤을 땐 썸을 탈 수 있는 시기가 가까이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치만 어떤 나의 마음을 좀 더 봤을 때는요. 어, 이렇게 진지한 마음, 생각이 많고 새 연애에는 어, 쉽게 마음을 열기에 주저하는 망설임도 있습니다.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나의 모습이 차분해지고 혹은 얌전해지고 이렇게 연애에 좀 소심해진 이유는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주로 좀 연애에서 오는 힘든 기억이 클 때 반사적인 그런 행동으로 보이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상대방은요, 이 카드는 우선 썸 상대는 어떤 사람일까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열정이 가득한 사람이어요. 어, 되게 진취적이고 연애에 적극적이면서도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 그러니까 나의 입장에선, 나의 이러한 마음에 비해선 너무 훅 들어오는 거 아닌가. 처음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사람 자체가 어, 금방 뭐 타올랐다가 금방 식어버리는 성향은 아니고요. 그래도 뭐든 최선을 다하고 그래도 내 어떤 감정에도 매우 매우 이제 솔직한 그런 면을 많이 가지고 있죠. 어, 이제 그래서 뭐 정열적이면서도 또, 음, 자기 할 일도 열심히 하고, 저는 우선 뭔가 흠 잡을 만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성격적인 건 겉으로 보이기엔 또 좀 다소 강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금방 어떤 보이는, 음, 그런 상대가 있을 것 같았는데요.
대략적인 흐름을 짚어보았습니다. 우선 운명의 상대가 나타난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어, 우리의 어떤 강한 인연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어떤 서로가 어, 살짝은 가까워질 듯 하면서도 걱정거리가 생기니 썸이 약간은 좀 장애물이 생기거나 뭔가 이렇게 진행하는 데에 약간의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지만 그거를 극복하면서 어찌됐든 간에 결실을 이루겠다. 하지만 내 마음이 한동안은 이게 좀 이 사람이 맞을까라는 공허함이나 불안감이 좀 있을 수는 있대요. 이제 그렇지만 흐름 자체는 어떤 시작이 되는 게 이제 보였고요. 썸에서 이렇게 발전이 될 수 있는 인연이란 것이지요. Knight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음, 어떤 누군가가 이제 천천히 신중하게 상대로 다가오는 모습이고요. 그 사람은 열정적이면서도 꿈과 열정이 강한 분으로 보였어요. 하지만 우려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시작은 이렇게 이룰 수 있으나 만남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까진 서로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대요. 약간은 좀 대치하거나 약간은 어, 아닌가라는 긴가민가한 고민들이나 시행착오들을 겪어가면서 탄탄하게 만남을 이뤄갈 모습이기 때문에 우선 나도 지금 이 시간을 어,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면서 음, 어떤 연애를 다가오는 사람에 대해서 다각도로 다양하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군가 다가오더라도 너무 주저하거나 망설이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나의 연애운은 아주 긍정적으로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카드를 정리하고요. 다음 리딩 빠르게 넘어가 보죠. 네, 이제 이 번 카드, 이 번 카드를 한번 봅시다. 예. 음, 연애에 대해서는요. 우선 나의 모습을 일단 끄집어 보았습니다. 연애를 맞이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죠. 어, 나는 좀 괴롭대요. 지금 심적으로 어떤 안 좋은 생각들이 막 이렇게 파고들고 그거를 나는 방어적으로 대하면서 상처를 극복하면서 이겨내고 있는 과정, 한마디로 연애에 대한 아픈 기억이 있거나 상처가 있거나 나름의 어떤 그런 아픈 부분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그 나에게 어떤 다가오는 운명의 상대는요.
굉장히 좀 학자적인, 학구열적인 면이 있으니 나보다는 어, 이렇게 나를 뭐 내가 뭔가 이제 부족하다 이 의미가 아니라 나보다는 이래저래 좀 앞길을 열어줄 수 있는 혜안이 있거나 학식이 더 있거나 등등 나보다 좀 이렇게 리드해 줄 수 있는 면이 있는 사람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그 사람은 뭔가 이제 가르치길 좋아하거나 자기 말에 순종적으로 따라주는 사람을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상하거나 뭐 내가 이렇게 거부감이 들거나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서 이 사람만은 그냥 똑똑한 사람이다. 근데 좀 예민하면서도 약간은 신경질적인 면이 있을 수는 있어요. 뭐 그런 거는 서로 겪어가면서 맞출 수 있는 부분 같고요. 이제 나도 이래저래 상처를 안고 있는 게 이제 여러모로 보이죠. 근데 이제 내가 연애를 바라보는 우선 모습은 그래도 빨리빨리 새 사람을 만나서 치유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는 정말 보란듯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서 상처를 이겨내는 방향이 어, 현재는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런 사람이 언제 나타날까? 카드를 더 보았어요. 음, 아직은 이렇게 이렇다 할 그런 연애운으로 조금 운은 약한 것 같아요. 이렇다 할 연애운으로 이제 짚어보았을 때는 어, 나는 이렇게 누군가를 기다리는 모습은 보이지만 어, 나는 이렇게 나 자신을 준비하면서 바라보려고 이렇게 하지만 시간이 걸리는, 그러니까 나의 입장에선 좀 조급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연애운이 전혀 안 들어오거나 아주 멀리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이게 필요한 부분은 있더라도 한 육 개월 정도 보시면 금방 연애운은 찾아 들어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누군가에게, 누군가라면 이성이죠. 굉장히 이렇게 많이 어필이 되고 있고요. 나의 어떤 마음도 새로운 어떤 연애를 위한 노력이 같이 따라주고 있기 때문에 연애 썸이죠. 썸으로는 누군가 이제 한 조금만 기다리면 찾아 들어오겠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 이렇게 좀 보았습니다. 서로가 약간의 의견 충돌은 있을 것 같아요. 서로가 어, 양보하지 못하는 어떤 성격 차이나 여기에는 뭐 가치관의 차이도 있을 것 같은데 상대도 강하고 나도 주로 강할 때 이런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더 심화되면은 어 이제 갈등, 걷잡을 수 없이 좀 이렇게 오해나 싸움이 번질 수 있는데 이런 부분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King of Cups 이 카드는 예, 그래도 내가 잘 차분하게 이 만남에 대처하겠다라는 나의 모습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또한 주변에서 우리의 어떤 만남을 지지해주거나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나 분위기도 있을 것 같고요. 주로 좀 이렇게 보이는 경우에는 어, 음, 가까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소개받든 아니면 자리가 만들어지든 그렇게 이제 주로 만나는 루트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어떤 연애에 대해서 나도 조금은 고민은 있대요. 상대가 다가오고 이런저런 과정을 겪으면서 나도 마음속에 좀 지칠 수 있는 부분은 생기겠지만 그래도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게 이 카드가 어떤 만족할 만한 결실을 이뤄간다라는 카드가 마지막에 보여서 이 썸의 기운이 들어온다면 그래도 앞전에 어떤 나의 상처가 됐던 부분보다는 훨씬 더 도움이 되고 기대할 수 있는 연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좋은 사람 만나보기를 바랄게요. 예, 삼 번 카드 한번 펼쳐볼까요? 음, 우선은 현재 어떤 연애에 대한 나의 상황을 살짝 짚어보았어요. 음, 지금도 무언가 나의 마음속에서는 양쪽의 마음이 공존하고 있다. 이렇다는 건 고민하고 있는 상대, 상대 자체는 있을 것 같아요. 뭐 굳이, 예, 뭐 꼭 썸이 아니더라도 썸일랑 말랑하는 관계나 아니면 내가 좀 관심이나 마음 가는 그런 사람이거나 등등 그런 쪽으로의 기류는 현재도 살짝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나의 어떤 인기 자체는 있다. 그러니까 내가 안 만나는 거지 못 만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나애가 내가 어떤 앞으로 향후 만나게 될 그 상대는요.
나보단 좀 고지식하고 연장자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대요. 나에게 이래저래 훈수 놓을 수도 있는데 그게 뭐 기분 나쁘거나 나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나보다는 훨씬 이제 조금 더 높은 위치, 거기에는 나이나 어, 어떤 조건이나 등등 나보다 높은 위치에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 나의 입장에선 되게 좋고 안정적이고 의지될 수 있는 사람이겠죠. 우선 그 사람이 이래저래 준비도 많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이렇게 채워야 될 부분이 많으면 그걸 채워줄 수 있는 사람. 여기엔 뭐 조건적인 것도 포함이 될 수 있겠지만요. 주로 좀 성격적인 안정감, 나를 어떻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음, 음, 시기여요. 언제 이런 사람이 나타날까? 그치만 중요한 거는 그 시기가 빠르지는 않다고 지금 카드에서 보이고 있어요. 아직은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도 공허하고 실속이 없고 외로운 시기. 그러니까 현재 어, 확실한 어떤 썸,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썸은 아직은 좀 약하다. 나는 되게 외롭대요. 외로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죠. 외로운 시기를 좀 더 겪은, 겪은 후에야 찾아올 수 있는 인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주로 이럴 경우에는 어, 한 반년이나 살짝 좀 반년이 넘어갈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나 자체가 좀 매력이 많은 사람이어서 음, 그래도 많이 다방면으로 만나보신다면 더 빨리 앞당겨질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의 모습을 한 번 더 이렇게 보았어요. 예, 서로 만족은 하네요. 나도 만족하고 상대도 만족하고 서로에게 유익한. 근데 역시나 헤르미트 이 카드, 나를 좀 이끌어줄 부분이 많은 친구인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확 이끌어줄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이제 어른스러운 면, 연장자 그런 이미지를 많이 풍기고 있죠. 음, 썸이 시작이 돼도 어, 뭔가 나의 마음이 어, 내려놓아야 될 부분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좋지만 내가 좀 기대보다 내려놓거나 맞춰줘야 될 부분, 그게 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런 건 만나면서 알게 되겠죠. 금전적인 것도 있는 사람 같고요. 아까 말했던 조건적인 게 살짝 포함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카드, 아주 아주 뜨겁고도 열정적인 사랑을 하는 모습이에요. 썸이 활활 불이 붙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또 상대방도 날카로운 면이 있대요. 이건 이거, 저건 저거 서로 이렇게 어, 조율하면서 맞춰가면서, 그러니까 뭐 마냥 내 어리광을 있는 그대로 다 받아주진 않는다는 거라 주로 좀 자존심이 있는 친구, 이렇게 이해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운명의 상대가 얼른 찾아오기를. 자, 마지막 카드네요. 음, 연애를 생각하는 나의 마음을 먼저 살짝 뽑아보았어요. 어, 연애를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나의 모습이죠. 갈망하는 건 분명히 있으나 어디서 어떻게 채워야 될지 모르는 모습. 음, 그러니까 주로 좀 상황이 연애를 막 이렇게 많이 많이 할 상황이 아니거나 고립이 돼 있거나 생활 패턴이 연애로 이렇게 유연하게 가기 힘든 경우가 많이 이제 보여요. 그래도요, 내가 추후 만나게 될 사람은요, 그 모습을 봤을 때는요, 굉장히 생각이 많고 이게 좀 까다롭게 보일 수는 <laughs> 있을 것 같, 같아요. 이것저것 재거나 계산적이거나 처음에 이미지는 어, 다소 좀 차갑거나 음, 좀 계산적인 것 같은데 그게 어떤 매력적인 게 반감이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무언가 계속 내가 관심이 가고 기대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도 같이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은 이게 뭔가 이제 실리를 추구하거나 어, 무언가 어떤 연애적인 거에서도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것 같겠지만 그거대로도 어떤 매력이 있는 부분은 분명 있을 것 같아요. 똑똑하거나 자상한 면도 어느 정도 있고요. 아니면 좀 외적인 게 좀 훈훈하거나 외적인 매력이 뒷받침돼 줄 수 있겠죠. 이런 사람이 과연 언제 어떻게 나타날까 이렇게 봤을 때는요. 어, 이 카드를 보시면 내가 어떤 이성을 유혹하는 힘이 있는 나만의 어떤 특색이 있는 카드라 나는 우선, 우선 무조건 상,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자리에 가면 썸이 생길 수 있는 연애운은 이제 상당히 이제 가까이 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내가 이렇게 왕관을 쓰고 내가 위너다 이런 어떤 모습들도 나의 어떤 주가나 나의 매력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도 많이 많이 이렇게 발산할 수 있는 시기로 볼 수 있어요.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도 뭐 근접하게 가까운 시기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너무 이렇게 답답하게 고립이 되어 있거나 음, 조금 밖으로 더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아무리 보석이라도 빛을 보지 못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자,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았어요. 예. 아주 아주 서로에게 강하게 임팩트 있게 다가온대요. 소드 카드는 주로 좀 결정력이, 결단을 내리거나 확실하게 이렇게 매듭을 짓는 건데 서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썸을 끌어가지는 않고 확실하게 결정 내리려고 하는 모습은 있을 것 같아요. King of Wands 카드도 나는 이 연애를 통해서 좀 더 성숙해지고 배워가면서 점점점 이 사람에게 맞춰가는 나의 모습도 있고요. 서로의 이상향이나 기대치가 잘 맞기 때문에 연애를 해도 계속 이제 빠져드는 모습이에요. 그냥 처음에만 화르륵 불타올랐다가 마는 어떤 그런, 그런 연애의 모습이 아닌 만날수록 이렇게 스며들어가는, 기대하게 되는, 그러니까 발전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걸로도 볼 수 있겠죠. 상대방이 좀 나에게 요구하거나 나를 좀 바꿔놓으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분의 성격적인 영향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좀 나보다 연상일 때 주로 보이는 모습이라 어, 이 사람이 나를 부족하게 보나 이렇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의 그래도 스타일에 나도 조금씩 맞춰가고 길들인다라는 게 같이 보였기 때문에 뭔가 이제 두 사람은 분명히 케미가 맞는 부분, 잘 어울리는 부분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뭔가 이제 나도, 나도 이 연애를 좀 자랑스러워하고 사람들에게 오픈하면서 정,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연애라 뭔가 이제 나의 입장에서도 예전보단 좀 다른 느낌의 연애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나를 위한 좋은 연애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충분히 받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제 금방 가까이에 있는 시기적으로 가까이에 있는 연애운으로 보였기 때문에 음, 지금 이 순간에도 뭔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 감안하시면서 이 좋은 연애운의 시기 잘 보내보시면 금방 이렇게 제가 얘기한 사람이 나타날 겁니다. 오늘의 리딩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